성경 말씀 하박국 삼 장입니다. 천삼백오 페이지, 천삼백오 페이지 비록 십칠 절입니다. 삼 장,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봉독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혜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아, 인생의 사백오십 가지의 이야기라는 책을 쓴 앤더슨이 아, 캐나다 앨버터의 농촌교회에 갔다가 아, 감동받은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팔 년 동안 가뭄으로 인해서 농사를 제대로 짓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 주로 농사를 짓고 있는 농민들이 얼마나 가난하게 힘들게 어렵게 사는 게 되었는데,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그들의 모습은 너무도 밝고 너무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한 농부를 붙잡고 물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가난하고 어려운데 그렇게 기뻐할 수 있냐가. 그랬더니 오늘 본문을 읽어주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여호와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인해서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무엇 때문에 감사하고 또 좋은 일이 있어서 감사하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해야 돼요. 오늘 무엇 때문에 감사하는 것은 무엇이 없을 때는 우리가 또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는 거지. 있든지 없든지 잘 되든지 잘 안 되는 것 같든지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는 사람이 될 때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감사는 바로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는 것, 오늘 그것이 우리의 감사입니다. 그 바울 서신에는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계속 강조돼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감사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감옥에 있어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고난 가운데서 있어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는 이 근본적인 감사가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 그건 바로 하박국서 이 장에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박국서 일 장은 하박국도 원망하고 불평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너무도 이 답답하고 화가 나니까 그는 내가 성루에 높이 올라가서 성루에 서리라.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내게 무슨 말씀을 하는지 내가 하나님께 질문하고 내가 하나님의 대답을 들으리라. 그리고 성문에 높이 올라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장에 보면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이 하나님의 대답을 들은 후에 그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게 된 거예요. 기뻐하게 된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인하여, 하나님의 뭘 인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한다는 걸 확신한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한다. 지금은 앗수르의 핍박을 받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그 하나님의 계획, 묵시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것도 큰 글자로 쓰라는 거예요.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그건 확실하다는 말이지. 근데 그것도 정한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 정한 때까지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다. 역사를 주관하고 있다. 인류를 주관하고 있다. 내 인생을 주관하고 있다. 오늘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다는 그 확실한 믿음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가지신 계획은 좋다는 것을 믿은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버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는 이방인을 심판하는, 앗수르를 심판하는 계획을 하나님 가지고 계시다. 하나님의 백성을 세워주시는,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시는 계획이 계시다. 그걸 내다보고 믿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한 거예요. 근데 그 계획에 정한 때가 있다. 때가 되면 하나님 이루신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자. 오늘 이 믿음이 그로 하여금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을 경험해야 돼요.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들어야 돼요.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는 그 음성을 듣고 내가 확신할 때 오늘 우리는 기쁨을 회복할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 현재 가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지만 그건 언제든지 또 하나님이 빼앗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은 영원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영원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계획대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건 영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가진 것은 언제든지 하나님 주실 수도 있고 가져갈 수도 있어요. 욥이 고백했잖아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빼앗아 가신 이도 여호와시니 오직 여호와만 찬송할지라. 여호와만. 예. 오늘 우리가 기뻐해야 될 분은 바로 여호와만 기뻐하는. 예. 우리가 여호와만 기뻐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치, 가까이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계속 우리가 유지해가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확신을 받아야 돼요. 그 확신을 가지면 오늘 우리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은 바로 기본이고 근본이에요. 근본. 오늘 우리는 모든 것보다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선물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선물 안 주실 땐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되는 거지. 내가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형통할 때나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나 오늘 영원히 변하지 않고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사랑하시는 좋은 계획을 가지시고 인도하시는 그분을 인하여서 감사해야 돼. 그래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다. 그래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계시다. 그래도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우리가 이 세상은 바다와 같아서 언제나 풍랑이 일어요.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언제나 풍랑을 만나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그 풍랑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풍랑을 담대하게 갈 수 있어야지 오늘 우리가 안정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지. 풍랑을 바라보면 우리는 늘 불안하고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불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누구도 고난에서 제외된 사람은 없어요. 근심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근심 없는 사람은 어디 있는가 하면 저 묘지에 가만 있어요. 그 외에는 다 근심이 있고 염려도 있고 문제도 다 있어요. 그게 인생이에요. 그게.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 예수 믿는다고 염려, 근심, 문제도 없으면 여기가 천국이지 뭐. 여기가 천국이면 영원한 천국을 누가 가려고 하겠어요? 안 그래도 안 가려고 하는데. 이 세상에 힘들고 어려운 거를 경험하면서도 천국을 믿는 사람들까지도 안 가려고 그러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여러분 천국 가고 싶습니까? 그러니까 예. 그런데 한 사람은 대답 안 하는 거예요. 왜 형제는 대답 안 하십니까? 지금 가는 겁니까? 나중 가는 겁니까? <laughs> 지금은 가기 싫은 거예요, 지금. 그런데 여기에 예수만 믿으면 문제도 없고, 예? 좋기만 하면은 더 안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은 그럼 누구하고 살아요? 우리가 안 가면. 우리가 가야지 하나님 우리하고 살지. 그러니까 오늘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인생의 아픔, 고난, 시련, 한숨, 눈물, 그리고 기쁨, 웃음 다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런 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늘 염려하거나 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슬퍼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배를 타고 가는 사람들은 파도 보면서 그냥 가는 거예요. 그 배가 엔진이 달려 있으면 파도를 헤치면서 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믿음으로 산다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파도를 헤치면서 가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아침에 기도해야 될 중요한 제목은 나는 아무것도 없어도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기 원합니다. 여호와를 인하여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아무것도 없어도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무엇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하나님 때문에 살 맛이 있고, 하나님 때문에 일할 맛이 있는 믿음의 삶을 저희들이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저희에게 이 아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